자, 세원고등학교 일 학년 프린트물 강의 일 번 강의하겠습니다. 이게 강의를 했는데 그때 목소리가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 일 번, 이 번을 다시 강의하니까 <clears throat> 뭐 좋죠. 한 번 더 강의하고. 음. 자, 수아랑 그 다음에 예건이는 이거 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날 물 위기는, 물 위기가 나왔네. is political, 정치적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물 위기는 정치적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which is to say는 that is to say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요게 뭐에 해당하는 거냐면 요게 커마에 해당하는 거야, 일종의. 우리 커마 이렇게 되는 거 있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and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하면은 많이 보던 거 나오죠. that is to say가 다시 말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런데 요거를 뭘로 받은 거야? 음, 요게 앞문장 전체랑 볼 수 있으니까 물 위기는 정치적이라는 거. 근데 그것은 그러면 요걸 뭘로 받을 수 있어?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which로 받을 수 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게 뭐야? 그리고 그것은 즉 다시 말해서 이런 게 똑같은 용법이 되는 겁니다. Which is to say는 다시 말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떻게? 불가피한 것도 아니고 inevitably 불가피한, 피할 수 없는 이런 거거든. 불가피한 것도 아니며 즉 inevitable, inescapable, inescapable 피할 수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불, 이거는 escapable이 피할 수 있는데 inescapable 피할 수 없는 그런 것도 아니며, 알겠죠? 어. inevitable은 불가피한, inescapable이랑 같은 거고 또 unavoidable 피할 수 없는 같은 거지. 피할 수 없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inevitable 불가피한 그런 것도 아니고 피할 수 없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또는 어떤 것, 이거 수정하다 고치다죠. 무엇을 수정하고 고치다 해서 correct의 개념입니다. 바로 잡는 거, 바로 잡는 걸 얘기하는 거죠. 고칠 수 있는 우리의 능력, 이런 범위를 벗어난 것도 아닙니다. 물 위기는 정치적인 것으로서 자연 재난처럼 피할 수 없는 것, 즉 태양의 뭐 흑점 폭발 그건 피할 수 없잖아. 우리가 어떻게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것처럼 불가피하거나 우리의 능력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정치적이란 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지. 따라서 and there가 따라서 <clears throat> 이거는 기능적으로 따라서 우리가 기능적으로 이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선출, 선출할 수 있는 선택적인 거라는 겁니다. Elective 원래는 뽑을 수 있는 것이죠. 기능적으로 선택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 택할 수 있는 거라는 거야. 기능적으로. 정치적이라는 의미는 뭐다? 피할 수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능적으로 택할 수 있는 어, 대통령을 우리가 택할 수 있는 거잖아. 말하자면 정치로 얘기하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즉 물 위기는 자연 재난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것이다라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That is one reason. 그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냐면 이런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무슨 뜻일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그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든, 고통스러운, 고통스러운 이유입니다. 그죠? 그것이 괴로운 한 가지 이유다. 여기서 그것이 한 가지 이유다. 여기는 뭐가 빠졌어요? 여기는 어 저기 one reason why 같은 게 빠져 있는 거죠. 그죠? 어, the, way, the reason이 있으니까 만약에 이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하면 for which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죠? 할 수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고통스러운 이유인 것입니다. 자, 어디 한번 가봅시다. 풍부한 자원이 made scarce. 풍부한 자원이 희소하게 돼, 어, 풍부한 자원이 희소하게 됩니다. 어, 자, 이거 좀 나는 지금 그때도 그랬지만 요 말뜻이 좀 잘 이해가 안 돼요. 갑자기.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기능적으로 선택적이고 물 위기가 정치적이라는 거. 그리고 그것이 한 가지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고통스러운 이유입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고통스러운 이유입니다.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그죠? 예. 자, 이게 어떻게 해석될 수 있는지 조금만 더 봐봅시다. 자, 여기 봐보시면 요거까지 해석하고 그걸 다시 한번 요 내용, 요 문장을 한번 무슨 의미인지 학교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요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 앞문장을 봤는데 좀 무슨 문장을 봤는지가 좀 애매하죠? 자, 계속 한번 가봅시다. 풍부한 자원이야. 이게 풍부한이란 뜻이고 부연 설명하는 거니까. 요거 내용을 부연 설명하는 거니까 요게 좀 힌트가 있겠죠. 풍부한 자원이 어떻게? 풍부한 자원이 희소하게 됩니다. 여기서 made는요, 만들다가 아니라 여기 뒤에 뭐가 나와서 어, scarce, 희소한이라는 게 돼서 여기서는 이게 made가 become의 뜻이 있어요. make가 become의 뜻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명사도 나올 수 있고 형용사도 나올 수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뭐냐면 그녀는 she made 되었습니다. A doctor. 의사를 만들었습니다. 좀 이상하잖아. 그지? 요런 문장이 있을 때 made는 여기서는 이게 become의 뜻이라고. 그러니까 그녀는 과거니까 became이 되겠지. 그지? 그녀는 의사가 됐다 이런 뜻이야. 여기서는 되다의 개념이야. 그러니까 자원이 희소하게 됩니다. 뭘 통해서? 정부의, 그죠? 정부에 소홀히 하는 거. 그죠? 정부적인 어떤 거? 소홀히함. 이거 뭐라 그럴까? 정부적인 차원에서 관리를 소홀히 하는 거죠. 정부의 소홀함이라고 그냥 했네. 정부의 소홀히함, 소홀함에 의해서. 그리고 무관심에 의해서. 비슷한 얘기지. neglect나 그 다음에 이 indifference나 무관심. 이런 것에 의해서 풍부했던 자원이 희소에 어떻게 부족해질 수 있고, 또 첫 번째는 이거네. 이렇게 가면 좀 표시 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뭘 통해서? 그죠? 정부적인 소홀함이나 무관심을 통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번 더 하면 더 빨간색이 되더라고. 한 번 더, 더 빨간색.
그리고 두 번째는 뭐야? Bad infrastructure. 별로 나쁜 기반시설과 오염에 의해서. 그죠? 수자원이 많으면 뭐합니까? 그 수자원을 이용할 수 있는 기반시설이 없으면 댐 같은 게 또 그게 오염되면 별로 쓸데가 없잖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뭐에 의해서? 부주의한 urbanization 하면 도시화에 의해서 도시 개발을 한 거지. 도시를 막 난개발하는 거지. 자원이 풍부했지만 뭐 나무가 풍부했지만 도시 만든다고 다 거기 나무 베어버리고 이러면 부주의한 도시화, 이런 것에 의해서 자원, 풍요로운 자서, 자원이 희소화될 수 있습니다. 이게 부연 설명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that이 가리키는 건 정치적이란 것과 물 위기가 정치적이라는 것, 즉 또 따라서 기능적으로 선택적이라는 것, 요것이 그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그것이 극복감에도 불구하고 괴로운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을 잘해야 되는 거지. 그지? 정치를 잘해야 되는 거지. 근데 그렇게 못하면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괴로울 수 있는 거지. 무조건 되는 건 아니지. 극복할 수 있다고 해서. 그것이 바로 한 가지 이유입니다. 이, it이 가리키는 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 선생님 생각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물위기. 물위기. 물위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괴로운 건 선택, 이게 그냥 당연히 되는 것이 극복되는 것이 아니고 정치적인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즉 선택을 잘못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풍요로운 자원이 희소하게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 의미를 좀 이해하겠습니다. 요 녹색 줄, 요 의미. 즉, there is no need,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필요는 없냐면 물 위기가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산불은 우리 환경을 해치잖아요. 그런데 산불이 우리 환경에 필요한 거, 산불이 우리 환경을 해치기 때문에 우리 불나면 되게 피해가 크잖아. 근데 자연적으로 봤을 때 산불은 좀 필요하대요. 왜냐하면 거기 있는 산불이 한번 나서 싹 태움으로써 거기 있는 수종이, 쓸데없는 수종 이런 게 쫙 한번 뭐야 그 산이 다시 한번 생태계가 바뀌는 거야. 알겠죠? 더 뭐 기름진 막 그거 다 타가지고 재가 되고 이러니까 더 풍요롭게. 그래서 정기적인 주기적인 산불은 생태계에 도움이 된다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산불은 어떻게 돼? 필요가 있지 나름에. 그런데 물 위기는 그런 필요가 있냐? 그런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물 위기는. 즉 다시 말해서 그죠? 물 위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쨌든 즉 물 위기가 어떤 도움이 될 이유는 없는데 어쨌든 이건 어쨌든이야. 어쨌든 그런 물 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에서 필요도 없는데.
그리고 많은 것을 우리가 하고 있니? and를 중심으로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연결되고 있지. 만약에 같이 표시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물 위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하고 있 아무것도 아까 거의 많은 것을 하고 있지 않다는 거야. 그죠? 그것에 대처하기 위해서. it이 가리키는 건 water crisis를 얘기하는 거지. 물 위기를 대처하기 위해서. 대처하다, 다루다라고 몇 번 얘기했어요. 그죠? 말하다, 연설하다 말고. 이거 태클이란 단어도 많이 나오죠. 그죠? 태클. 뭐 하기 위해서? 대처하고. 그 다음에 deal with. 그죠? 그 다음에 cope with, 대처하다. 그 다음에 뭐 핸들, 전통적으로. 그 다음에 뭐 treat, 대처하기 위해서. 이런 거 될 수 있죠. 많은 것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도시들은 어떤 도시들은 잃어버립니다. 뭐를 잃어버리냐면 더 많은 물 자원을, 누수야. 물이 새는 것에 의해서. 뭐보다 더 많은 물이냐면 그들이 집에 전달하다죠. 집에 전달하는 거는 상수도 같은 걸 걸려서 전달하는데 수도관을 통해서 그 수도관의 누수 때문에 더 많은 물을 잃어버린다는 거지. 심지어 미국에서조차, 후진국이 아니라 누수와 절도는, 이건 절도를 의미해. 물도 절도하나 봐. 수도세 안 내려고 미국에서조차. 이해되시겠죠? 어떤 것? 누수와 절도, 물이 새는 것과 절도는 account for, 뭘 차지해? account for 하면 원래 설명하다는 뜻인데 무엇을 설명하다의 뜻인데 어떻게 두 번째 무엇을 차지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뭘 차지하냐면 추정된 손실 얼마? 민물에, 이거는 민물, 담수를 의미하는 거야. 신, 이거는 담수, 먹을 fresh water면요. 담수의 십육 퍼센트 정도, 그죠? 추정된 손실을 차지합니다. 추정되기로, 추정키로, 추정된 손실이란 건 어떻게 이런 걸로 십육 퍼센트 손실된 걸로 추정한다는 거지. 브라질은 그 추정치가 사십 퍼센트. 와, 어마어마한 거지. 즉 가는 것보다 새는 게 조금만 있으면 더 많아지겠네. 이해되겠죠? 이거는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까요? 어, 물이 셉니다. 어, 관리 부족, 이런 거, 관리 소홀, 정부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가? 사 번으로 가봅시다. 자, 숫자적인 비교는요. 비교죠. 어떤 비교? 이용 가능한 겁니다. 이용 가능한 자원이죠. 이용 가능한 자원의 숫자적인 비교는 여기까지가 주어. 이거는 이것처럼 보입니다. 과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 물의 공급 부족을 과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이용하는 수자원의, 그죠? 우리가 이용하는 그 자원의 숫자적인 비교는, 이용하는 그 자원의 숫자적인 비교는 뭐처럼 보여? 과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 물 부족, 실제 물 부족 문제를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것보다. 지금 이런 내용이 아니었죠. 지금 이 내용은 지금 무슨 내용이야? 오늘날 수자원은 물위기는 정치적이고 선택적이어서, 그죠? 그래서 감당할 수 있는 건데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대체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죠? 물위기가 있을 필요는 어떤 물위기가 있고 이렇게 물위기가 일어나는 원인이 자연 재난이어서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관리하고 충분히 가능할 수 있었는데 아까 말한 요런 요인들이죠. 요런 요인들을 갖다가 요런 요인들을 갖다가 제대로 요런 요인 때문에 오히려 위기가 더 심화되고 있다 이런 내용이죠. 근데 갑자기 이용 가능한 자원의 숫자적인 비교 물 얘기 나오다가 과장한 것처럼 보입니다. 세계, 전 세계적인 물 부족 문제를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다시 여기서 이렇게 연결된다면, 그죠? 관리 소홀 같은 게 나온다면 사 번이 확실히 답인 거죠. 이, 삼, 사 번 중에 답이 있으니까. In both case 몇 번이? 삼십오 번은 이, 삼, 사 번 중에 답이 있다고 몇 번 얘기했어요. 무관한 문장 고르기는 양쪽의 경우에, 그죠? 양 경우에. 이게 양 경우가 뭘까? both case가 미국에서는요, 전달되는 것보다 새는 게 더 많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 십육 퍼센트 담수가 손실되는 거고 브라질은 사십 퍼센트 이걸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어디에서나 써처럼 선택적인 희소성이 명백히 뭘 강조하고 있어? 이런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그거 나오고 있죠? 그래서 사 번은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은 다시 안 나오겠죠? 그죠? 어디서 다시 안 나오겠어요? 시험에서. 요거는 관계없는 문장이니까. 한 번만 해석해보고 지우시고. 자, 양 경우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어디에서나 물 부족, 선택적인 물 부족. 그죠? 극복할 수 있는 거지만 요 선택적이란 거, 정치적이란 거, 기능적으로 그게 문제라는 거지. 물 부족은 명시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Have and have not은 have not이 가지고 있지, 이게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자야. 이게 가진 자, 무산자라고 하는데 have not은 가지지 않은 자. 그죠? 가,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자의 불평등이야. 불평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택적인 희소성은 명백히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자의 불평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하면서, 그죠? 이십일억 명이야. 이십일억 명의 사람들을 갖다가 여기는 두다죠. 두면서 선택적인 이 희소성은 자, 뭐 없이 바로 drinking water 하면 마실 물을 의미해. 마실 물이 없는 상태로 두면서 그리고 사십오억 명을 어떤 상태로 두는 거야? and를 중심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거 보이시죠? 형광펜을 칠한다면 이십일억 명은 요런 상태로 어떻게 두면서 이것이 없는 상태. 그죠? 그 다음에 사십오억 명은 어떤 상태로 두면서 요런 상태로 두면서 without 적절한, 이건 위생을 얘기하는 겁니다. sanitation 하면요. 위생. 전 세계적으로 적절한 적합한 위생 없이, 즉 손으로 씻을 물이나 이런 거 없이, 그죠? 이런 상태로 두면서 왜 선택적인 희소성이라는 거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거지. 정치적으로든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기능적인 선택적인 희소성. 비가 안 온 것이 아니라 나름 할 수 있는 그런 선택적인 희소성이, 피할 수 있었던 희소성이 명백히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자의 불평등을 갖다 강조한다, 드러낸다. 누가 힘 있는 쪽은 잘 받을 거 아니야. 그죠? 선택적인 희소성이니까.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됐죠? 예. 그래서 여기는 물위기 정치적 원인과 불평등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재난으로서의 물위기가 아니라 정치적 문제로서의 물위기. 이해되셨죠? 자, 요거 옆에 한글로 요거를 쫙 정리해야 됩니다. 선생님이 이거 처음 해줬을 때 요게 아니라 요건 번역이고, 예를 들어서 계속 얘기하지만 그걸 되게 다 정리해 줬었어요. 오늘날 물위기는 정치적이다. 여기 첫 번째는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 나오는 거야? 물위기는 정치적이다니까 이걸 만약에 얘기한다면 물위기 첫 문장 어떻게 되는 거야? 정치적이다. 정치적이란 말은 무슨 얘기야? 기능적으로 선택적이다. 알겠죠? 선택적인. 요거 보고 요 문장이 떠오르게 각 문장마다 정리해서 자꾸 반복해서 보는 겁니다. 알겠죠? 지금 이거 보는 예건이랑 수아는 요거 정리하고 바로 다음번에 우리 삼 번부터 우리 했던 거 있지? 다시 한번 한글 보면서 영어로 맞다. 이게 이런 내용이었지, 이런 내용이었지. 왼쪽을 보면서 문장을 다시 읽어보세요. 그게 여러분 승리하는 겁니다. 알았죠? 오케이. 한번 끊었다 갑시다.